그냥 용병만 다 맞추고 템 적당히 좀 싸구려만 맞춰도 뭐 상제 사냥은 다 뚜깝 했는데, 지금 요즘 말 많은 게 그 번개거인이랑 그 적고적이 약간 좀 초보 중수 사이에 사냥터잖아요. 근데 거기가 도사보다 더 번다니까 사람들이 이제 진짜 스펙업 왜 하냐고 막 그러는데, 이게 에이케이가 그걸 너프를 때릴지 아니면 그냥 냅둘지, 너프를 할 것 같진 않은데 뭔가 말 많아질 것 같아가지고, 적고적 사냥터에 뭐 전투력 천만짜리들도 막 거기서 사냥하고 있다 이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근데 예, 단점은 경험치가 너무 낮긴 하죠. 만약에 진짜 너프한다면 그냥 보스 몬스터 판정을 없애버리지 않을까? 등급을? 그러면 승전주화는 적게 나오잖아. 지금 보스 몬스터 전부 보스모 판정이라서 아마 승전주화로 많이 버는 것 같거든요. 삼 분기가 가장 사람 많을 시기긴 한데, 문제는 이제 그 철새 중에 좀 많이 철새들이 떠나버렸죠. 철새들도 어느 정도 자기 템 같은 게 막 떨이를 안 하고 제값 유지했으면 복귀하는 거지, 솔직히 매키 사건 때 너무 템값 날아가고 지정값 날아가고 해서 다 그냥 재빨리 팔고 떠났는데 거상을 다시 금방 떠올리면서 돌아올 것 같진 않아요. 웬만하면 진짜. 웬만하면 빨라도 한 일 년? 솔직히 자기 템 다 날아가고 지전 값어치도 날아가가지고 그냥 빨리 다 팔고 떠리치고 저, 어 뭐야! 바반이 또 떴어?
제가 돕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잘 떠 갑자기? 무슨 바반이 일주일에 한 번 뜨네? 아니 왜 이러지 요즘? 한 일, 이 주일에 한 번씩 뜨는데? 벌써 세 개 먹었어. 요 한 달 사이에. 아유 갑자기 기습 공격을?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뜬금없네 진짜. 아니 그냥 오늘도 뭐 수다나 떨면서 사냥해야지 했는데 갑자기 바반이 톡 튀어나오네? 뭐지 왜 이래 진짜. 한 번 뜨니까 막 뜨네? 아니 제가 증장을 뽑은 지 이 년 가까이 가는데 그 전까지는 보스 맨날 잡으면서 레어 하나도 못 먹었거든요? 근데 요 한 달 전, 한 삼 주 전부터 갑자기 하나씩 뜨더니 벌써 바반 세 개 먹었어. 진짜 평균가 회귀하는 건가? 제가 일 년 팔 개월 동안 레어를 못 먹었어요. 보스 잡으면서 맨날. 하나도 안 떴어. 그래서 진짜 이거 억까 주작 아닌가 할 정도로 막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냥하거든요. <laughs> 근데 갑자기 막 뜨네? 신기하다 진짜.
처음 나왔을 때 이십, 삼십 분에 책 한두 개에 원기단 한 개요? 처음 나왔을 때면 책이 막 우억하던 시절 아니에요? 그 시절에 그렇게 드셨다고? 오, 오늘 무슨 날이야. 아, 벌써 또 레어가.
발길 닿는 모래바퀴는
지금 방송 키고 레어가 두 개 떴어. 돌았다, 돌았어. 미쳤다, 미쳤어. 오늘 날인가? 담은 손이 없네요. 담은 손이 한 칠, 팔억 할걸요?
날 깨운 이유가
오늘 이십칠, 팔억 벌었어. 지금 방송 키고 한 시간 지났나? 사냥한지? 딱 한 시간 했네. 한 시간 사냥해서 이십칠억 벌었어. 이러니까 내가 도사를 안 가는 거야. 이런 맛이 있으니까. 담은 손도 언제 뜨나 했는데 결국 떴네요. 옆에서 사냥하시는 분 우신다.
하라줄 의체는
아, 이게 레어죠. 이게 사냥이지. 도사 허에서 이런 거 못 느껴요. 하지만 이런 데서 사냥하면 언젠간 느낄 수 있어. 언젠간. 역시 거상은 레어지. 증장 신발 떠봤자 팔리지도 않고 가격도 이억 하나?
바보 몸에
맛이 없어, 맛이. 재미가 없어.
네?
아, 담은 여대도 먹자.